안녕하십니까, Vector입니다. 지금 시간은 8월 13일 새벽 1시입니다. 방금 골드만삭스 스콧르버너 정답지 자료를 봤습니다. 야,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하나 말씀드린 거 있죠. 앞으로 증시는 정말 다이나믹하게 흘러갈 것이다. 어? 이게 짧은 기간은 오를 수 있어도 뭐죠? 월봉으로 보면 변동성이 장난 아닐 거다. 이거 여러분들은 대응 못한다. 내 정도 되지 않은 이상. 지금 뭐 주가가 오르니까 몇몇만 유튜버들 또 롱만 하지. <laughs> 내가 왜 웃겠어. <laughs> 정답지 맞다니까. 머지않아 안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결론은 뭐? 아무것도 하지 마. 아무것도. 내가 살아 할 때 빼고는 아무것도 하지 마. 지금은 잠시 들어갔다가 빠져나와야 돼. 지금 빠져나와야 돼요. 조만간에 이번 주에 안 좋은 내용이 나온대. 안 좋은 내용. <laughs> 야, 그리고 핵심은 그거예요. 뭐죠? 지금은 경기 침체. 경기 침체비예요. 경기 침체비인데, CPI가 좋게 나오면 뭐죠? CPI가 좋게 나오면 어떻게 되고, CPI가 안 좋게 나오면 만약에 내가 저번에는 CPI가 컨센보다 좋게 나오면 어떻게 되고, CPI 컨센보다 낮게 나오면, CPI 컨센보다 높게 나오면 경제가 살아있다 이래가지고 뭐 증시가 상승할 수도 있는데, 하지만 그 CPI가 또 너무 높게 나오면 그것도 문제예요. 그러면 그 높게 나오는 개념이 뭐냐면 컨센보다 CPI가 그 소수점 그 둘째 자리 뒤에가 한 0.01 정도는 상관이 없어. 0.01 정도는 넘는 건 상관이 없어. 왜? JP모건이 미리 다 알고 있어, 그거는. 근데 그 범위값을 또 올라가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, 또. 이건 디테일한 거야. 아주 아주 디테일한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컨센보다 CPI가 낮게 나오면 어떻게 돼? 그럼 주가가 하락하는 거야? 그럼 이번 CPI의 핵심은 뭘 봐? 그냥 주가가 오른 게 아니라 이번 CPI의 핵심은 뭐냐? 등가임대료예요. 등가임대료. 등가임대료. 그러면 그 전체적인 CPI보다 높거나 낮거나 보고 거기다가 등가임대료 또 낮게 나와야 돼. 즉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이런 이 자료가 복합적으로 나오는 거 보면 기다리는 게 맞아요. 기다리는 게. 내가 들어가라고 할 때 그때 들어가요. 나 아직 들어가라 말을 안 했다나. 기술적으로 잠시 지금 바운스가 된 거지.
띠 아시겠죠? 띠 내 말 안 믿으면 죽는 거야. <laughs> 링크 영상 정답지 올려놨으니까 당연히 프리미엄 멤버십 분들한테만 간단하게, 그것도 원본 자료 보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렸어요. 왜 그런지. 알겠죠? 내 말 명심해요. 일반 대형 유튜버들 믿지 마. 그 아들 전문가 아니야. <laughs> 내가 전문가지. 왜? 비싼 돈 주고 골드만삭스 원본, 노무라, JP모건, 모건스탠리 자료 보고 딱 해석을 하면, 그리고 연결을 하면, 유동성까지 연결하면, 그 다음에 계절성, 선거의 계절성 딱 연결하고 차트 연결하고 매크로 딱딱딱딱딱딱 연결하면 아하 답이, 아하 아하 답이 나와. <laughs> 이거예요, 이거. 지금 딥하면 이거야. <laughs>